트리고팔라틴 포사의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리고팔라틴 포사는 여러 곳과 커뮤니케이션하고 을 있는데요, 눈 안, 코 안, 입안그 외에 다른 공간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만, 말씀드리면 눈 안쪽과는 트리고팔라틴 포사에서 인피어리 오비탈 퓨셔를 통해서 눈 안과 연결되어 있고요, 코 안쪽으로는 여기 보이시는 이 구멍. 이 구멍인 스페노팔라틴 포레이먼을 통해 코 안인 내살 케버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구멍 이름이 스페노팔라틴 포레이먼인 이유는 이 포레이먼의 경계를 아래쪽에서는 팔라틴 본위 일부는 스페노이드 본이 형성을 하기 때문에 스페노팔라틴 포레이먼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오랄 케버티 쪽으로는 이 아래쪽으로 쭉 좁아져 있는 이 틈새 그리고 이 틈새의 소, 틈새가 끝나고 이뼈 속에 있는 캐널인 그레이터 앤 레서 팔라틴 캐널을 통해서 그레이터 앤 레서 팔라틴 프레이먼을 통해 하드 팔레이트 뒤쪽, 그러니까 오랄 캐버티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쪽 다시 얘기해서 인프라 템포랄 포사죠. 인프라 템포랄 포사와 테리고 팔라틴 포사의 경계에 있는 이 경계를 테리고이드본과 막실라가 이루고 있다고 해서 테리고 맥실라리 피셔라고 부릅니다. 다시 얘기해서 테리고 맥실라리 피셔를 통 중심으로 더레터럴 쪽으로는 인프라 템포랄 포사 테리고 맥실라리 피셔의 미디얼 쪽으로는 테리고 팔라틴 포사가 있습니다. 바꿔 응. 말하면 테리고 팔라틴 응. 어, 포사는 테리고 맥실라리 피셔를 통해 인프라템포랄 포사와 연결되어 있다고 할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미들 크라니얼 포사가 테리고팔라틴 포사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미들 크라니얼 포사의 프레이먼 로튼둠이 테리고팔라틴 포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들 크라니얼 포사 그 안에서 이 구리선을 어, 프레이먼 로튼둠을 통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테리고팔라틴 포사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선을 찔러 넣으면요. 이렇게 구선이 안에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 프레임을 로튼둠의 바로 아래쪽에 예, 작은 캐널이 있는데요. 테리고이드 캐널이라는 음, 캐널이 있는데 그 캐널이 이렇게 호라이전 탈하게 놓여 있습니다. 테리고이드 어, 프로세스의 수피르 파트에 놓여 있는데 그 테리고이드 캐널을 통해서 포레이멀 라세룸과 테리고 팔라틴 포사 가 연결되어 있습니다.